후반에는 우리 치료에 대해서 주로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방금 김기중 교수님 말씀하시는 약물 치료가 가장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치료가 되겠습니다. 비약물 치료는 사실은 약물로 치료해 보다가 잘 안 됐어요. 찾아보는 방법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치료는 발작 경련을 안 하게 하는 거죠, 그죠? 아, 예. 안 하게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왜? 유발 요인을 없애주는 것도 안 하게 하는 거고, 자신의 발작을 일으키는 요인을 줄여주는 것도 안 하게 하는 거고, 그죠? 병소를 제거해주는 것도 안 하게 하는 거죠. 여러 가지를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방금 이야기해 봤듯이 약물 치료가 가장 중요한 치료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병에 대한 주인의식이 필요합니다. 병을 자꾸 피해 가려면 발작을 더 하게 되겠죠. 그죠? 사실은 인정하기 싫은 게 현실, 사실이고, 있어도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그러다 보면 정말 난감한 순간에 그런 발작이나 증상을 나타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은 더욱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죠? 특히 뇌전증은 사실은 숨기려고 하는 경향 때문에 더 치료가 늦어지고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병에 대한 주인의식과 치료에 대한 주인의식이 치료에 가장 중요한 하나의 요인이 되겠고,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극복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뇌전증을 올바로 알고 합리적으로 치료하는 것만이 정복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에필리아라는 사이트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고 있고, 오늘 이 자리가 이런 강좌가 9회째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을 잘 이해하시면은 뇌전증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하는 데 대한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간질 발작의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죠? 파란색으로 보이는 게. 그리고 이 주황색입니까? 이 뇌의 병변, 예를 들어서 분만 시에 뇌 손상이 있다든지, 교통사고로 뇌를 다쳤다든지, 뇌염을 앓았다든지, 뇌종양이 있는지, 뇌졸중을 있을 때 이런 게 이렇게 간질에 대한 경향하고 가까워지겠죠. 그죠? 그리고 발작의 유발 인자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면을 적게 잤다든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든지, 열이 많이 난다든지, 우리 그 사이킥 조명이라고 하죠. 그죠? 불을 반짝반짝하는 걸 노출한다. 이런 게 있을 때 이렇게 빨갛게 간질 발작에 대한 경향에 가까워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태에서 있으면은 경련을 안 하게 되겠죠. 그죠? 이 경향보다는 유발 요인이 낮을 때 발작을 안 하게 되지만, 어떠한 요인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발작 유발 요인, 이 경향이 낮아질 때 컨디션을 잘 유지하라는 이야기는 이걸 높여주는 거고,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가 많다든지 아마 그 주변에 경험하셨겠지만 잠을 적게 잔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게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경련을 발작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유발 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렇게 경향보다는 그 나타나려고 하는 그 요인이 더 높을 때는 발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건강을 발작을 안 하게 하는 것은 이 경향을 체질적으로 잘 유지시켜서 높여주는 거하고 유발 요인을 없애주는 게 치료의 원칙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약물도 이렇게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이나 뭐 다른 약물에 이렇게 해서 발작을 할 때 약물을 복용하면은 안 하게 막아주는 것은 그런 할 수 있는 역치를 더 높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취지의 목적으로 약을 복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약물 치료를 했는데 아까 뭐 전반에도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유발 요인들이 있다면은 없애주는 게, 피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실은 유발 요인 하는 게 분명한 것도 있고 분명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별로 보면은 본인이 나쁜 게 있을 겁니다. 어떤 분은 꼭 잠만 안 자면은 그렇다, 잠이 적다 그러면 어떤 분은 또 뭐 계절별로 그렇다 이렇게 하신 분도 있고, 네, 여자분도 계신데 여자분들은 사실은 또 이렇게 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주기에 따라서 또 나타난다. 뭐 이런 것들이 자기한테 나쁜 게 있으면 꼭 피해 주는 게 중요하겠고, 그리고 우리 몸의 컨디션을 최고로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하겠죠. 보조요법으로서, 그죠? 그리고 심리적인 안정도 치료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약물 치료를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약물, 뭐 세 가지 약물, 이런 약물들을 충분한 용량으로 충분한 기간 동안 사용하여도 잘 듣지 않을 때는 우리 난치성 뇌전증이라고 이야기하고 다른 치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 치료 중에서는 보시면은 수술요법이 있을 수 있고 뇌자극술이 있을 수 있고 식이요법이 있을 수 있고 기타 등등 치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 중에서 가장 표준화로 생각하는 것이 뇌 수술입니다. 그죠? 뇌전증 수술이 되는 겁니다. 그 유발 요인은 방금 이야기했듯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특히 혈당이 떨어지는 당뇨를 앓고 있는 분들은 저혈당도 조심해야 되고, 전해질이라든지 특히 소아 같으면 열나는 것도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죠? 열성. 그래서 저는 비약물요법에서 첫 번째 이제 강조되는 것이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대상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약물에 잘 듣지 않은 그 뇌전증 간질을 갖고 있는 경우인데, 대개 뭐 한 전체의 한 20, 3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난치성 간질이라도 다 수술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뇌의 어떤 부위가 간질을 일으키는지 확인이 될 때 수술을 고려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뇌파 검사를 하고 좀 더 정확하게 찾기 위해서 비디오 뇌파 모니터 검사를 하고 있는데, 뇌전증 발작 시작 부위가 한쪽 부위로 확인이 될 때 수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 부위가 수술적 접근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죠? 너무 깊이 있어서 수술에 어려움이 있다 하면 또 힘들겠죠. 그리고 아무리 국소화되어 접근이 용이하다 하더라도 그 부위를 제거하고 난 뒤에 기능적 손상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수술은 잘 됐는데 발작도 안 하는데 하고 나면은 팔다리에 힘이 없다든지 말을 못 한다든지 눈이 안 보인다든지 그런 부작용이 남아 있으면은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힘들겠죠. 그죠? 그래서 기능적 장애가 남지 않아야 수술적 대상이 고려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수술 방법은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왜 한 가지 이상이 있느냐 하면은 제거를 해야 없어지는 것을 알 수 있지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제거를 할 수 없는 경우에서는 다른 쪽으로 수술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노력하는 거죠. 다른 못 제거하더라도 부분적으로 뇌엽을 잘라낼 수도 있고 뇌의 좌뇌 우뇌를 연결하는 뇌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뇌량을 절제해주면은 발작이 퍼져나가는 것을 막아서 전신적인 발작을 예방해주는 방법도 있고, 그 한쪽 뇌를 다 제거를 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도 저렇게도 못하면은 기능적 손실은 최소화하고 발작만 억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위에서 수직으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잘라내서 발작을 퍼져나가는 걸 막아주는 다발성 융막하 횡단술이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뇌반구 절제술은 사실은 어릴 때 뇌 손상에 의해서 한쪽 뇌 기능을 거의 하지 못하고 기능은 없지만 발작만 계속할 때는 이렇게 대뇌반구를 잘라주는 방법도 있고, 부분 뇌엽 절제술은 뇌엽의 한쪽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는 수도 있고, 뇌량 절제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왼쪽 오른쪽 뇌를 연결한 뇌량을 잘라서 발작 신호가 반대편 뇌로 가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하기 전에는 꼭 비디오 뇌파 모니터 검사를 실시하여서 발작이 국소화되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고, 또한 이 발작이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뇌자기 공명 촬영이라든지, 또 최근에는 이 MRI가 기능적 뇌자기 공명으로서 우리가 말을 하는 부위라든지 운동을 하는 부위를 <clears throat> 직접 MRI상에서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검사를 할 수 있고, 또 기능적 뇌 검사로서는 스펙트, 단광자 방출 전산화 단층 촬영이라든지 PET 검사를 할 수가 있고, 우리가 또 기억력이라든지 인지행동, 인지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수술 전에 뇌 기능이 어떤지, 수술하고 난 뒤에 뇌 기능이 어떤지를 비교 평가할 거고, 와다 검사로서 어느 중추가 어느 쪽에 있는지, 기억력이 어느 뇌가 우성인지를 검사해서 수술적 부위의 경계를 찾는 데 도움을 얻고 있습니다. 사실은 상당히 많은 검사들을 요하죠. 그죠? 왜 이렇게 많은 검사를 하겠습니까? 답은 수술 성공을 높이고 후유증을 줄이기 위해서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나쁜 부위만 잘라내기 원하지, 정상적인 부위는 최대한 남겨두어야 기능적 손상이 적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경험적으로 수술 부위의 결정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검사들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수술 후 효과는 어떠냐? 근데 우리가 수술한다고 무조건 다 약을 끊으면 상당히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발작이 거의 없이 성공할 확률도 한 3분의 2 정도 되지만, 수술이 하고 난 뒤에 빈도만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 실패하는 경우도 안타깝지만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에 성공을 하더라도 발작은 없더라도 약물을 당장 끊는 건 아니고 한동안 유지했다가 서서히 줄여나가는 그런 치료를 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작 경련이 계속 조절이 안 될 때는 수술을 고려할 수 있지만 수술은 항상 신중을 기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냥 수술을 하는 게 아니고 돌다리도 두드려서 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MRI를 자기를 찍었을 때는 전두엽에 병변이 있어서 분명히 거기에 원인이 될 것 같지만 비디오 뇌파를 검사해 보면은 측두엽에도 발작파가 나왔다. 그러면은 측두엽만 제거할 것이냐 전두엽도 제거해야 될 것이냐 상당히 고민입니다. 그죠? 그래서 간질 수술하는 병원에서는 저희들 이렇게 우리 강의해 주시는 대부분 선생님들 속해 있지만 뇌전증 센터라고 합니다. 그죠? 센터라는 개념은 혼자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팀을 같이 이루는 거죠. 방금 보시다시피 신경과, 소아, 청소년과, 수술하시는 신경외과 선생님, 그리고 뇌영상을 보시는 선생님, 핵의학 선생님, 심리검사 이런 분들이 같이 팀을 이뤄서 논의를 해서 이 환자분의 수술은 어떤 방향으로 하는 게 좋을지, 그죠? 어디까지 잘라내는 것이 혹은 어떤 방법의 수술이 좋을지를 결정을 해서 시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고 전에는 항상 환자분한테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들에도 수술에 대한 기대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수술하고 나면은 어떤 후유증이 있을 수 있고 수술하고 난 뒤에 어떤 경과를 취하게 될 것인지를 충분히 설명드리고 동의를 얻은 뒤에 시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 수술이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소화가 되지 않고 성공률이 다 있지 않기 때문에 최근에는 미주신경 뇌자극술 방법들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미주신경 자극술이죠. 미주신경이 뇌신경 중에서 억제신경입니다. 그죠? 그것이 억제신경을 자극을 해서 억제신경을 더 정전시켜서 발작의 빈도를 낮춰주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술로 제거가 불가능하거나 수술 치료의 결과가 좋지 않을 때, 그리고 발작 부위가 한쪽으로 국소화되지 않고 양쪽이 다 나오거나 이렇게 할 때는 자극 발생기와 리드를 생체에 이식하는데 수술 자체는 비교적 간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경우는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1시간 정도 시간이 필요하고, 시술은 하고 난 뒤에 발작의 횟수가 줄어들거나 발작 시간이 단축되거나 강도를 낮춰줄 수 있습니다. 사실은 표현을 이래 했지만 이런 거죠. 우리가 사실은 발작을 조절이 안 돼서 미주신경 자극술을 하는 환자분들은 대부분 난치성 간질이고 일주일에 몇 번씩 발작을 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하고 난 뒤에 발작이 일주일에 한 번 하던 분이 한 달에 한 번 하게 된다든지, 안 그러면 발작할 때 항상 쓰러져서 다치는데 쓰러지지 않고 멍하게만 있다가 끝날 수도 있고, 이 정도의 기대치도 그 환자분의 삶의 질에 굉장히 도움될 수가 있죠. 그죠? 그런 것을 생각해서 하는 수 있는 방법이지 이것도 100% 다 효과 있는 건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이 시술을 받더라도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신중히 해야 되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자극기를 심고 미주신경에 걸어서 자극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뭐냐면은 하고 난 뒤에 여기에 그 자극의 강도를 조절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하면은 환자가 가끔 이렇게 목소리가 쉰다든지 따끔하다든지 기침이라든지 이런 것을 호소합니다. 자극이 들어갈 때. 그래서 불편감을 조금 있을 수도 있지만 또 그러면 또 낮추기도 하고 또 효과를 봐가지고 또 올리기도 하고 그렇게 조절하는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식이요법은 아마 소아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죠? 케톤 식이요법이 고전적인 방법으로 가장 효과 있지만 실제적으로 애들한테는 힘든 거죠. 왜냐하면 기름만 들어있는 컵으로 이렇게 마시니까 힘든데, 결국은 키는 뭐냐면은 칼로리 제한이 되겠습니다. 지방을 먹이는 것보다는 탄수화물 줄이는 게 더 효과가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알려져 있어 애트킨 식이요법으로 최근은 또 이게 조금 더 환아들이 먹기 편한 방법으로 식이요법을 하게 되겠습니다. 키는 당은 줄이고 탄수화물은 줄이고 지방과 단백질을 그래도 좀 섞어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애트킨 식이요법을 해서 하면은 효과가 케톤 식이요법과 비슷한 효과를 이루더라 그런 보고도 있는데 실제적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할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데이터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소아에서는 입원을 해서 케톤식을 나타낼 정도로 굶게 하는데 사실은 조금 옆에서 보기는 안타까운 그런 면도 있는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치료도 하기 힘든 경우에서는 방사선 수술이라든지 경두개 자극 치료라서 우리가 그 전기 자극을 이 경두개 밖에 자극해줘서 치료한다든지, 안 그러면 아까는 미주신경이 아니고 이 뇌심부에 자극기를 넣어서 이 발작에 대해서 치료하는 방법도 있고, 우리 그런 의심되는 부위를 얼려서 치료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치료 방법은 아직 그 연구 단계에 있는 치료 방법도 있고 보편적으로 하는 치료 방법은 아닙니다. 그 약물 치료에서 효과가 없고 약물 치료로서 한계가 있을 때 한번 검토해 볼 수 있는 거고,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효과도 분명히 있지만 항상 한 번 더 신중하게 결정해야 될 그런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